안녕하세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문제 같이 연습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함수 극한의 정의에서부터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던 성질들, 여러분 수열의 극한하고 조금 다른 점 그리고 비슷한 점도 있지만은 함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식이 좀 더 많이 쓰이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러한 것도 유의하시면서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일 번 에프엑스가 자, x가 정확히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라는 값으로 정의가 되어 있고요. 자, 밑에서 이렇게 뜨게 되면 이거는 함수값이죠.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x 플러스 일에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일이다. 자, 이렇게 하고 x는 일이 아니다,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밑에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의 함수값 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이게 뭐예요? 얘는 극한값을 사용을 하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극한값일 때 수식이 되어 있는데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일 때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떨어져 있어요. 자, 이 값이 어떻게 돼야 돼요? 일치할 때 우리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더하기 일에 그리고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일, 이 값이 누구하고 일치를 해야 이라는 함수값하고 같이 나와야, 그쵸? 이래야 연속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보시면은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면요, 여러분 분모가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된다? 분자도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영으로 마찬가지로 정의가 되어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 식을 이런 식으로 쓰지 말고 조금 고쳐서 써볼게요. x 플러스 일, 우리 분자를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영으로 간다라는 표현을 위해서 어떻게 x 더하기 일이라는 인자를 같이 쓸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러분 상수를 보시면 일이에요. 그리고 여기 일 있죠. 자, 그래서 앞에는 어떻게 되겠다? 일이라는 값을 가질 거고 최고차항 a이기 때문에 에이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식, 이런 식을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부분 쓴 거 유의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이게 어떻게 되다? 이가 돼야 되는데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일은 약분이 되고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은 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a는 얼마겠다? 마이너스 일이겠다. 자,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식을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기 때문에 x 더하기 일, 자, b는 얼마가 나와요? 영이 나오게 되겠죠. 자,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가 있게 돼요. 일 번이 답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유사하게 우리 이 번 문제 넘어가 볼게요. 이 번 보시면 에프엑스 앞에 뭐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쵸? 식이 이런 식으로 같이 써져 있고요. 자, 양변을 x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볼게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돼요? 에이엑스 더하기 b. 자, 에프엑스를 쓸 수가 있는데 문제에서는 조건에서 뭐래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인 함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연속인 함수다. 그런데 우리가 세운 이 에프엑스는 사실 분모가 영이 되는 부분, 즉 이게 인수분해가 돼서 x 더하기 이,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x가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이일 때는 정의가 되지가 않는 함수예요. 자, 그런데 연속이 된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함수값을 정의를 해줘야겠죠. 자, 그래서 정의가 되게끔 a, b를 우리 결정을 해줘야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지금 보시면 x가 마이너스 일로 다가갈 때, 그리고 x가, 아, x가 일로 다가갈 때랑 마이너스 이로 다가갈 때 분모는 영으로 다가가고 있어요. 자, 그럼 분자도 어떻게 돼야 돼요? 영으로 똑같이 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일을 집어넣게 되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분모 부분에, 아, 분자 부분에 일 극한값 계산을 해보면 이게 얼마가 돼야 된다? 똑같이 영이 돼야 된다. 따라서 a 더하기 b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 자, 그리고 x에다가 이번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팔이 되고요. 이에이 더하기 b가 마찬가지로 영이 돼야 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이에이 플러스 b는 얼마다? 팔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변변 빼보면은 마이너스 a가 얼마다? 마이너스 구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아, 스, 음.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A값, B값 계산을 해보면 A는 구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B는 얼마다? A가 구가 되면은 B는 마이너스 구, 이십팔에서 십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어. 이, 아, 제가 여기서 계산을 잘못했네요. 에이엑스, 그쵸? 플러스가 아니라 계산이 중간에 조금 잘못됐는데요. 죄송합니다. 두 번째 식에서 함수값을 여기서는 일을 집어넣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는 과정에서 플러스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에이 이 부분 이렇게 돼야겠죠? 자, 그래서 이게 영. 네. 에이비 값이 잘못 나와서 자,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마이너스 이 다시 계산할게요. 자, 이게 팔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래서 변변 어떻게 해요? 이거를 변변 빼게 되면 삼 에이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팔이 돼서 얼마? 마이너스 구다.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그쵸? B는 이. 이제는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 B는 이. 식에다가 집어넣어보면 엑스 삼 승 이렇게 되고요. A가 마이너스 삼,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b는 이다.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에프엑스, 자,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 식에다가 그냥 천을 집어넣는 것보다 인수분해가 되죠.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 자, 위의 식도 마찬가지로 우리 뭘, 알, 뭘 알고 있어요? 이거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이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일, 제로, 마이너스 삼, 이. 우리 조립제법을 써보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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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일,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영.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이거 하고, 그리고 누구 갖고 있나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사실 x 마이너스 일이 제곱이네요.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없어지고 에프 천의 값은 얼마예요? x 마이너스 일하고 일치하기 때문에 아, 백의 값 구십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이 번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위에 지금 식 계산하는 거하고 밑에 값 계산하는 거 같이 한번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넘어가 볼게요. 에프엑스가 삼 번도 이 번하고 마찬가지로 엑스에프엑스 이렇게 됐네요. 엑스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자, 이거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괄호 이렇게 쳐놓을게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프엑스는 하고 바꾸면 x분의 루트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자, 연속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다가 분모가 마찬가지로 영으로 가고 있어요. 그럼 분자도 똑같이 영으로 가야겠죠. 자, 일단은 루트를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리화를 한번 해볼게요. 자, 식에서 루트가 있기 때문에 유리화를 하게 되면은 루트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가운데는 플러스가 되고요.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분자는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기 때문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에서 누구를 뺄 거예요? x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하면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x제곱 x제곱 그리고 일, 일 없어지고 뭐만 남아요? 마이너스 x 이렇게 남겠죠. 자, 그래서 식을 다시 정리를 하면은 루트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그리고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렇게 쓸 수 있고 마이너스 x, x 약분돼서 마이너스 일이다. 자, 그래서 x에다가 여기다가 영 집어넣으면 이제 되네요. 영, 영, 일, 영, 일. 자, 그래서 얼마다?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삼 번 문제 우리 손쉽게 루트를 포함하고 있는 거 유리화해갖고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사 번 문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다뤄질 수도 있는데요. x가 영보다 클 때, 자, 그리고 x가 영일 때, 자, 그리고 x가 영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는 이런 식으로 상수함수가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뭐다? 사인의 파이 x다. 자, 이런 식으로 줬어요. 그랬을 때 기역 F, 에프엑스. 자, 이렇게 놨죠. 이것은 상수함수이다. 이렇게 되는데 한번 케이스별로 해볼게요. 자, 만약에 x에 영보다 큰 값이 들어갔다. x에 영 값, 영보다 큰 값이 들어가게 되면은 어떤 값이 나오게 돼요? 이라는 값을 내보내게 되고요. 자, 그런데 합성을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가야겠죠? 한 번 더 들어가면은 다시 이라는 값을 내보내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x에 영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한 번 f를 거치게 되면은 영이 들어가면 일이라는 값을 함수값으로 내보내게 되고요. 자, 일은 누구보다? 영보다 큰 값이죠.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다시 거치게 되면 이라는 값을 갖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는 상수함수인 것처럼 보이는데 마지막으로 영보다 작은 값이 들어가게 된다면 함수를 한번 거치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영보다 작을 때는 영이라는 값이 나오게 돼요. 자, 영을 집어넣게 되고 다시 영을 함수에 집어넣게 되면은 여기서 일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죠. 함수값, 합성했을 때 함수값 보시면 이하고 이하고 일로 나와 있어요. 자, 이, 이, 이로 되거나 일, 일, 일로 돼야지 상수함수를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린 내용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 보시면 x가 영으로 갈 때 f의 지엑스 이것의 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지엑스는 지금 보시면은 삼각함수에서 영으로 가까이 갈 때 함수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극한값을 얘기를 하려면 우극한하고 좌극한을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x가 영에서 플러스 방향일 때 그리고 x가 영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다가갈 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x가 이 지엑스 함수 보시면은 영일 때 삼각함수 어떻게 그려져요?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둘 다 영으로 다가가긴 다가가는데 이런 식으로 다가갈 때는 플러스의 값을 가질 거고요. 마이너스일 때의 값을 가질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합성을 할 때 f에 넘겨줄 때 영보다 크냐 작냐가 실질적인 값이 크냐 작냐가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이 값은 얼마? 이가 되고요. 이 값은 영이라는 값을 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틀린 설명이 될 거고요. 디귿 보시면은 g에다가 에프엑스. 자, 이거는 x는 영에서 연속이다. 자, 여러분, 연속을 얘기를 하려면은 뭘 얘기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우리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다 일치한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자, 함수값을 먼저 보실게요. 자, 그러면 g의 함수값이라는 건 딱 영일 때의 값이에요. x에 영이 들어가면은 f는 일이라는 값을 내보내고요. 자, 일 집어넣으면 얼마인가요? 사인 파이기 때문에 영이 되겠죠. 자, 우극한하고 좌극한을 보시면은 어떻게 돼요? 우극한, 좌극한, 우극한은 영 쪽에서 큰 쪽으로 다가가기 때문에 이라는 함수값을 갖고요. f는. 그런데 이라는 것을 g에다가 넣게 되면 사인 이 파이가 되죠. 똑같이 영이 되고 마찬가지 원리로 영이 들어가도 영이 나오게 돼요. 자, 이거는 우극한과 좌극한 모두 다 영이 나오게 돼서 디귿은 연속이다. 이거 옳은 설명이 됩니다. 자, 우리 사 번은 조금 문제 스타일이 다르죠. 지금처럼 함수를 에프지 함수를 정의를 새롭게 하고서는, 그쵸? 어떤 새로운 정의를 대해서 합성을 시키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서 함수값하고 그리고 극한값에 대해서 다양하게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여러분, 이런 문제도 한번 꼭 접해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고요. 다음 오 번 문제 넘어가 볼게요. 자, 오 번 보시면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오 번 보시면 에프엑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n승 플러스 그리고 x의 n 마이너스 일 승 ax 플러스 b다. 자, 함수식에서 x의 n을 포함을 하고 있는 식은 구간을 나눠서, 그쵸? x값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구간을 나눠서 우리 값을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문제 조건에서 모든 양의 실수 x다라고 했기 때문에 영보다 큰 것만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x의 절대값이 일보다 먼저 클 경우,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가 되기 때문에 전체식을 x의 n승으로 나눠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위에는 x분의 일, x의 n 마이너스 일의 a, n, 어, n승분의 b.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고, n이 우리 지금 극한값을 계산을 하게 되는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가요. 얼마? 이게 영으로 가고 영, 영 이런 식으로 없어져서 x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일로 가, 우리 일에서의 극한값을 계산을 할 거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 극한값은 어떻게 된다? 일이라는 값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일을 중심으로 해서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연속이 될 거예요. 문제가 되는 거는 일이 될 때죠. 자, 그래서 우리 일에서의 나눠지는 값 하나 계산을 했고요. 자, 그러면 이거는 일에서의 극한값이고 딱, 딱 일이 될 때의 함수값은 어떻게 되느냐. 그쵸? 일이 될 때의 함수값 계산을 해보시면은 일 더하기 일에 그리고 일 더하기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얼마예요? 이분의 일 더하기 a 더하기 b인데 이게 얼마가 돼야 돼요? 위에서 계산을 한 일하고의 값하고 같아져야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연속이다라고. 자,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다? 일이 돼야 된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십, a 더하기 b는 얼마다? 십이 돼야 되겠죠. 자, 오 번에 x의 n승 우리 함수값 이런 식으로 구간 나눠서 계산하는 거 같이 한번 해봤고요. 자, 육 번은 그냥 얘기로 말로 설명을 드릴게요. 설명 좀 옳지 않은 것. 일 번 보시면 함수가 연속이면은 그 구간에서 곱한 함수 연속이다. 성질 중에 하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번 보시면 함수 에프엑스가 개구간에서 연속이면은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이 번이 틀렸죠? 그쵸? 어떻게 돼야 돼요? 이 번이 오려면은 에이비가 개구간이 아니라 최대 최소를 갖는다. 폐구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번이 개구간 에이비가 아니라 폐구간으로 저런 식으로 바뀌어져야 옳은 설명이 되겠죠. 삼 번은 뭔가요? 삼 번이 중간값 정리에 관한, 그쵸? 성, 어, 중간값 정리의 성질을 이용을 한 설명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칠 번 문제 해볼게요. 자, 방정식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x는 삼 마이너스 x. 자, 이거는 단 하나의 실근을 갖는데 a가 그 알파가 속하는 구간은 어디인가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식을 넘겨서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x 더하기 삼, 아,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은 영. 자, 방정식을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이게 는 영이 되는 그 알파 값이 바로 근이 되겠죠? 자, 여러분, 중간값 정리를 활용을 해서 한번 구간을 계산을 해볼게요. 어떻게 돼야 된다? 구간 내에서, 그쵸? 양 끝값을 집어넣었을 때, 어떠한 두 수를 넣었을 때 부호가 다르게 나올 때 그 중간에 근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자, 그럼 일 번부터 삼분의 일에서 일이라는 구간을 한번 집어넣어보면 x에다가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죠, 여기는. 그리고 더하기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이 돼요. 자, 값은 어쨌든 중요하지 않고 여러분 숫자 계산하기가 힘, 뭐 이렇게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면 부호만 아시면 돼요. 영보다 크다 작다만 확실하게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서는. 자, 그리고 일 집어넣을게요. 그럼 영 되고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이죠. 영보다 작네요. 둘 다 음수가 나왔기 때문에 부호가 바뀌지 않았어요. 자, 이 번 보면 일하고 루트 삼이죠. 자, 일일 때 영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삼, 영보다 작고 루트 삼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분의 일 더하기 그리고 루트 삼 마이너스 삼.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보다 작은 값이죠. 자, 그래서 아직 바뀌지가 않았고요. 그 다음에 루트 삼에서 삼이다. 자, 이렇게 되면 루트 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삼이 돼서 영보다 작고요.
삼이 들어가게 되면 일 더하기 삼 마이너스 삼, 어, 여기서 달라졌네요. 여기 보시면은 루트 삼하고 삼에서의 구간에서 영보다 작았다가 커졌죠. 이 사이에 누구를 영을 관통을 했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부호가 바뀔 때. 자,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근이 속하는 구간은 지금처럼 구간 내에 값을 집어넣었을 때 어떻게 된다? 부호가 지금처럼 바뀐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이어서 문제 풀게요. 팔 번 보시면 에프엑스, 지엑스가 모두 연속일 때 반드시 연속인 거. 자, 먼저 기억되나요? 자, 곱셈 성립하죠. 연속인 구간에서 곱하기의 함수 마찬가지로 연속이 나오고요. 니은은 되나요? 니은은 안 되죠. 니은이 되려면은 왜, 왜 이렇게 돼야 돼요? 지금 보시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유리함수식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영이 아니다. 지금 그런 얘기는 없죠. 그런데 그쵸? 자, 그 다음에 디귿은 합성함수 형태인데요. 에프, 지엑스. 자, 여러분 합성함수 연속이다라고 생각하기 쉬우시겠지만은 이것도 연속이다라고 반드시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지엑스가 물론 지에이는 연속이 돼서 B라는 어떤 함수값을 내보냈다고 치면은 문제에서는 A에서만 연속이라 그랬지 에프비가 정의가 된다라든지 연속이라는 말은 없죠. 따라서 합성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우리 반드시 연속이다라고 얘기는 어렵다라는 거. 자, 리을. 자, 합, 연속 함수끼리 더하거나 빼거나 같이 해도 연속이 됩니다. 리을 그래서 성립하고요. 그 다음에 미음은 어떻게 되나요? F의 엑스 마이너스 A의 지엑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 A를 넣는다 그러면 에프 제로에 지에이가 되는데 지에이는 연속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정의가 돼 있지만 에프 제로에 대한 어, 언급은 마찬가지로 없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연속이다, 반드시 연속이다라고는 얘기하기가 어렵겠죠. 따라서 반드시 연속인 거 기억하고 지금 리을에 있는 곱셈하고 그리고 덧셈에 대한 함수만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구 번 문제 볼게요. 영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보기 중에서 영에서 연속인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함수 연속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에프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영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곱해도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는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당연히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니은은 x 곱하기 그리고 에프엑스 절대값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일단 영에서 연속이다. 연속이다라는 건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모두 존재하고 두 개가 일치한다라고 되는 거죠. 근데 x라는 거 보시면요. 영에 대한 극한값도 영이에요. 그리고 함수값도 영이죠. 자, 그리고 에프엑스 어떠한 상수 항상 극한값하고 어떻게 되는 거 일치하는 거기 때문에 영에서 지금 연속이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곱했을 때도 우리 항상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디귿은 어떻게 되나요? 디귿은 보시면 에프엑스분의 에프엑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문제에서 x가 영일 때 연속인 함수다라고 되어 있지 그 값이 얼마인지는 안 나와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 에프 영의 값이 영이 돼버릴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돼버리면 함수가 정의가 안 돼요. 따라서 디귿은 연속이다라고 얘기는 하지 못한다. 기억하고 니은이 맞겠죠. 자, 지금 팔 번하고 구 번에 걸쳐서 우리 연속함수 합성을 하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이런 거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까다, 조금 까다롭게 느껴지실지라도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성질들 다시 체크하시면서 어, 꼭 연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십 번 문제 넘어가 볼게요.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일이래요. x가 영에서부터 이 사이일 때, 자, 그 다음에 a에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이, 이 차식이네요. x가 이에서부터 오 사이다. 자, 그랬을 때 f, x 플러스 오하고 에프엑스가 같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러분 이 표현은 뭔가요? 이 표현은 주기함수에 대한 거예요. 주기가 얼마짜리인 거? 오짜리인 거. 에프 영하고 에프 오하고 같고 에프 일하고 에프 육이 같고 에프 이, 에프 칠 이런 식으로 같죠. 오씩, 다섯 칸씩 이런 식으로 증가할 때 같은 값을 갖는 거 주기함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씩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에프 십삼하고 같은 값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여러분 에프 십삼은 누구하고 같아요? 에프 팔하고 같아요. 팔 집어넣으면은 십삼 나오죠. 자, 그리고 이거는 또 누구랑 같냐? 에프 삼하고 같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에프 삼의 값을 계산을 하면 에프 십삼의 값 마찬가지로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연속인 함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그럼 함수에서 에이비 값 계산을 해볼게요. 연속 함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일 때 값이 위아래가 같아야 되겠죠? 이일 때 위에다가 집어넣어 보면은 첫 번째는 삼이라는 값이 나오고 이 값이 어디서도 여기서도 같이 나와줘야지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엑스 이 집어넣으면 영 되고 바로 비가 삼이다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누구 값 계산을 해볼까요, 여러분? 자, 오일 때가 있는데 이 정의에 의해서 오일 때는 에프 영하고 같죠? 자, 에프 영의 값이 에프 오일 때하고 값하고 같아져야 돼요. 그쵸? 자, 영일 때 집어넣으면 얼마? 일이죠? 자, 일이라는 값은 함수에다가 밑에 함수에다가 오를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삼의 제곱이 돼서 구에 더하기 b하고 같아진다. 자, 그런데 b가 지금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a는 얼마다? 마이너스 구분의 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a, b 값이 다 나왔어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에프 삼의 값은 여기 이에서 오 사이에 있는 값이기 때문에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구분의 이 그리고 삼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얼마인가요? 그러면은 구분의 이게 이십칠이죠. 구, 삼, 이십칠이기 때문에 이십오, 이 번이 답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서 주기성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혹시 앞에서 대칭성 나왔었죠? 어, 참고적으로 앞에서 비교를 하자면 대칭인 거 삼에서부터 x 그리고 삼에서부터 마이너스 x 떨어진 거 이런 거 하나 있었죠, 여러분? 이렇게 쓰게 되는 거 대칭성 유사하게 함수의 주기성. 자, 이런 것들은 나올 때마다 여러분 그냥 참고적으로 계속 체크를 해주시면서 기억을 해두시고요. 여기서 함수 연속이다 이용을 해갖고 값 이런 식으로 주기 맞춰서 계산하는 과정들 눈여겨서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함수의 연속까지 해서 연습 문제 다 풀어봤어요. 이번 단원에서는 좀 극한 limit에 대해서 계속해서 다뤘는데요. 함수값하고 많이 다른 그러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극한의 정의라든지 성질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꼭 체크해 보시면서 꼼꼼히 공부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여기가 단원이 조금 이렇게 다른 단원에 비해서 난이도가 낮은 듯 싶어도 실제로 애매모호하게 이렇게 꽈서 나올 경우에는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의라든지 성질도 꼭꼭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면서 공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우리 다시 한번 공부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